안녕하세요. 모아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사과 마라톤 대회에 참석을 했습니다. 평소에 운동을 많이 했냐고요? 그렇지는 않습니다. 아침에 조금씩 산책만 했을 뿐인데 지인분들의 이제 그 소개로 이렇게 해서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처음 와보니까 이게 열심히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았구나라는 생각에 절로 한번 이렇게 좀 반성을 하게 되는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지금 충주시 체육회에서 지금 마련해 주신 부스나 이렇게 그 공연 이런 게 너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정말 참석을 하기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진짜 이렇게 분위기도 같이 더 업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들 해가지고 마라톤 대회 기념을 하시냐고 사진도 또 많이 찍으시고 다들 또 이제 몸을 푸시느냐고 운동 여기 그 트랙도 지금 열심히 다들 돌고 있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놀란 거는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도 저렇게 열심히 뛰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좀 열심히 좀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절로 드는 하루였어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저희 이제 물과 빵과 음료수를 이제 주셨는데 그걸 다 먹고 나서 여기 뒤에 또 잔치국수를 또 주신다고 해서 지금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게 오늘 이렇게 주시는 간식이 얼마나 달고 맛있었는지 한자리에서 다 먹었어요. 그리고 나서도 조금 뭔가 좀 부족한 듯 그래서 또 잔치국수를 또 먹으러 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막국수가 아니라 지금 이렇게 막걸리도 한 잔씩 또 서비스로 또 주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술을 못 마시는 관계로 막걸리는 눈으로만 마시기로 했습니다. 오늘 정말 덕분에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